이번 영상은 실전 매매에서 많은 분들이 추세 전환 타점을 좀 많이들 찾으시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추세 전환을 쉽게 찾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 추세가 전환이 되었을 때 바로 한번 이제 실매매로 들어가는 것까지 제가 간단하게 매매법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선물 시장에서 한 30억 이상 정도로 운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뭐 많은 매매 기법이나 이제 그런 것들도 교육을 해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기본에 충실만 하시면은 1년을 하시던 3년을 하시던 10년을 하시던 집 하나는 살 수 있다. 그러니까 큰 욕심만 버리시고 만약에 청산을 많이 당하신 분이라고 하셔도 앞으로 제 영상들을 보시면서 꾸준히 공부만 하시면은 반드시 일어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추세 전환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전 저점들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저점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세 개의 저점이 생겼고, 그리고 반대로 전 고점들도 체크를 한 번씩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전저점 세 번의 타점과 그리고 전 고점의 두 번의 타점은 제가 체크를 하게 되었는데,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추세가 전환이 될 때는 항상 전 저점을 뚫어주고 그리고 전 고점을 한번 뚫어주는 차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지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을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되고, 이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체크한 부분이 전 저점 한번 이탈해줬고, 그리고 전 고점을 돌파를 한 시점, 이 라인이 어떻게 보면은 추세 전환의 첫 번째 근거다 라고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체크한 전 고점까지 매물대를 형성을 하면서 뚫어주고 있죠, 이 차트에서. 그러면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다 라고 판단을 하면서 우리는 롱으로 관점을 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돌파 매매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에서 돌파 매매는 저는 확률이 한 20, 30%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되돌림 매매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매매다. 이 되돌림 매매를 어떤 식으로 좀 해야 되냐요 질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그려드릴게요. 자, 일단 저희가 전 저점과 전 고점 이 두 개를 돌파한 시점에서 이제는 롱으로 관점을 바라봐야 되는 시점에서 피보나치를 저희가 활용을 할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피보나치에 대한 어떤 개념과 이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전 고점을 뚫고 나서 전 저점을 기준으로 해줍니다. 일단 첫 번째 기준이에요. 그러면은 이 전저점을 돌파를 한 전 저점이 이 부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부터 체크를 해줍니다. 피보나치를. 그러면은 이 1 구간을 전 저점으로 체크를 해주고 전 고점들을 뚫을 때마다 계속 0에다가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0, 0, 0. 그러면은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이 형성이 되고 나서 한 번도 되돌아와 주지 않고 계속 고점이 형성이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고점이 형성이 계속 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한번 되돌아와 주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듯한 그런 페이크를 줍니다. 비트코인은 항상 휩소가 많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약간의 고점이 생긴 부분까지 0으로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1과 0. 그럼 피보나치는 기본적으로 롱 타점을 잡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어주는 거고, 반대로 숏 타점을 잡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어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롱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롱 타점으로 잡아줄 거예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주시고, 그 두 번째로 더 이상 고점이 생기지 않을 때까지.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한 관점에서 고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의 고점이 생기지 않는 부분까지 체크를 해준 다음에 저희는 0.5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황금 구간이 평균적으로는 뭐 0.5에서 0.7 구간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항상 10분봉으로만 차트를 확인을 하기 때문에 0.4 구간에서부터 0.5 구간이 베스트다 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있고, 무조건 익절 기준은 1000포인트예요. 여기서 더 이상의 고점이 생기지 않고 이 0.5 구간까지 되돌아와줬죠. 이 부분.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우리가 롱을 잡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1000포인트로 기준으로 잡았을 때 지금 거의 바로 이 다다음 봉에서 수익이 나와주는 차트가 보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쉬워요. 이 매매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뭐 돌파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부분 이 돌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뇌동 매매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다림. 그러니까 하루에 자리가 안 오면 안 하면 되는 건데, 이제 그거를 어떠한 이 벌었었던 욕심 때문에 이 뇌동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 뭐 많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근데 물론 저도 많은 지표들을 이용을 할 때는 있어요. 근데 실매매를 할 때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것들 있죠. 가장 기본적인 것들로만 해도 돈을 충분히 벌 수가 있다. 이 피보나치는 지표라기보다는 어떠한 매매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캔들과 이 거래량과 도구만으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피보나치는 이 한 구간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구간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한번 여기서 롱 타점을 근거로 한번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면은 한 구간에서 롱 타점을 두 번까지 잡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예를 들면 첫 번째 타점에서 이 부분에서 바로 수익이 나줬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전 고점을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 수익이 난 시점에서 수익이 여기서 한번 났는데 수익이 난 전 고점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체크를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체크를 해준 다음에 충분히 기다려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꼬리가 달린 양봉이 아니고 몸통으로 뚫어주는 어떠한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 더 들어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근거를 마찬가지로 이 전 고점을 뚫은 시점에서의 저점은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전 저점으로 체크를 해주고, 그 다음에 피보나치를 이 점이 형성이 되는 구간에다가 계속 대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대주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가 약간의 고점이 한 번 더 생겨주게 되었습니다. 그쵸? 그런 다음에 충분히 제가 기다리면 자리는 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은 자리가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돈을 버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다시 한번 0.5 구간까지 되돌아와 줬죠? 그럼 기다리고 있다가 이 타점에서 다시 한번 롱을 들어가 주는 겁니다. 비슷하게 롱 타점이 와줬고 여기서 1000포인트 충분히 저희가 익절을 하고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1000포인트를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많은 분들이 이 레버리지와 비중으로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본인이 몇 개를 들어가야 몇 개를 수익을 보는지 대부분 모르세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었는데, 예를 들면 본인이 1코인을 들어갔다, 레버리지를 얼마를 사용을 하던 비중을 얼마를 들어가던 1코인 기준 1000포인트면 1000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수익이. 1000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140만원 정도 되는 거죠. 제가 알려드리는 게 무조건적인 100%에 대한 이제 승률이 나온다라는 매매법은 아니지만 그냥 계속 이 한 가지 방법으로만 매매를 하셔도 1년 안에 집 삽니다. 이거는 제 교육생분들한테도 항상 하는 말이지만 살아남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돈을 버는 것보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하는 어떤 BJ들이나 아니면은 수면 매매하는 사람들은 저는 90%가 이제 그 어떤 거래소에서 지원받고 이제 본인들이 아닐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왜냐면 상식적으로 한순간에 몇 천만 원, 몇 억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선물 시장에서 포지션을 들어가고 나서 잠을 잤다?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아시겠지만 유튜브에는 굉장히 어떤 있어 보이는 말들과 있어 보이는 영상들을 워낙 잘 만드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좀 헷갈리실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제 영상들을 좀 보시면서 직접적으로 backtesting을 계속적으로 한번 쭉 해보세요. 이 backtesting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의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3개월 치던 이 날짜랑 시간 다 나와 있죠? 여기 밑에 이 밑에 날짜랑 시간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backtesting을 쭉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대입을 해봤을 때 어떠한 결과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결과값을 보고 난 다음에 매매를 하는 것과 그냥 유튜브에서 하라는 대로 했을 때 매매를 하는 것과는 정말 이제 하늘과 땅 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는 제가 뭐 라이브나 뭐나 최대한적으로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제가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